여기 평일에만 문 열어서 직장인들 곡소리 나게 했던 그곳. 드디어 토요일도 열렸어요. 근데 들어오면 다들 당황해요. 무슨 절밥집이 빵집보다 빵이 더 많아? 심지어 이게 다 비건이에요. 우유, 버터, 계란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식감이 진짜 미쳤어요. 특히 이 생숙 식빵은 보이면 무조건 집으세요. 늦게 가면 빵쟁이들이 다 털어가서 구경도 못해요. 빵 포장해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본격적인 코스가 시작되는데요. 한 입 먹자마자 반성했습니다. 솔직히 사찰 음식 하면 풀맛 나오고 심심할 것 같잖아요. 따뜻한 쌀빵을 버섯 들깨탕에 찍먹하는데 이거 속세의 맛 그 이상이에요. 특히 이거 구운 도토리묵 드셔보셨나요? 겉은 바삭한데 속은 탱글하고 김 페스토 찍먹하면 감칠맛이 그냥 폭발해요. 메인 반상까지 먹으니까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신기한 게 더부룩함이 하나도 없어요. 알고 보니 도토리묵부터 샐러드 드레싱, 후식 아이스크림까지 전부 여기서 직접 만드신대요. 시판 소스 맛이 아니라서 진짜 대접받는 느낌이에요. 계절마다 메뉴가 바뀐다니까 저는 분기별로 와서 몸이랑 마음 세탁하고 가려고요. 부모님 모시고 오거나 내 몸에 죄책감 들 때 여기만한 곳 없어요. 빵 쟁여가는 건 필수인 거 아시죠?